A 더하기 비비가 지금 이씨죠? 근데 알아야 될 게 지금 B가 들어가고 있는데, 응? <clears throat> 지금 여기서 이브이가 됐거든. 뭐라고요? 이브이가 됐어. 그러면 정확하게 이브이가 될 수 있는 건 뭐밖에 없냐면 만약에 응? C밖에 없다는 거지. 딱 이 리터가 됐잖아. 처음에 일 리터였을 건데. A 더블유그램이 어때? 일 리터였다는 거잖아. 그래서 B가 육 그램 들어가니까 이 육 그램 다 반응하고 얘가 어때? 이 리터가 생겨나서 여기 이 리터고 영이었던 것밖에 말이 안 되는데? 그죠? 일 대 이로 반응하니까. 괜찮나요? 그리고 나서 이제 더블유그램에 B가 팔 그램 들어갔더니 이게 어떻게 됐어? 얘가 육 그램 반응하고 이 그램 나, 그 이 그램 남고 얘가 더블유 그램 다 반응했겠죠? 없을 텐데 얘는 똑같이 이 리터일 거고, 그죠? 그러면 이 이 그램이 얼마였다? 일 리터였다는 거지. 이 그램이 얼마라고? 일 리터. 괜찮나요? 응? 그죠? 그러면 이게 얼마예요? 이게 사 리터. 이게 삼 리터. 그래서 이렇게 처리하는 거예요. 괜찮나요? 그러면 음, 일 리터에 W 있을 때가 칠이었대. 그지? 그리고 여기는 삼 리터에 얼마 있어? W 더하기 팔 있을 때가 얼마? 삼이잖아. 삼 디니까. 그러면 이십일. 아니 아니 어떻게 되니? 삼분의 칠 더블유 더하기 칠, 팔이 오십육. 그리고 삼 더블유죠? 그지? 그러면 얼마니? 이 더블유가 오십육이네. W가 이십팔. 괜찮나요? 응. 그 B는 삼이구만. 그러니까 이게 틀렸네. 이십팔이니까, 이 점 팔이니까. 아, 그, 그죠? 칠삼 이십팔이니까 틀렸네. 십보다 크다가 아니네. 삼십 이상이어야 되잖아. 그리고 B 총질 삼 그램이래. 얘가 얼만데? 얘가 일 리터인데 얘가 삼 그램이면 일 점 오 리터죠? 그지? 그러면 얘가 영 점 오 리터 반응하고 얘가 어때요? 그 일 점 오 리터 다 반응하고 얘가 어때? 이 리터 생겨나겠지. 괜찮나요? 그러면 얘가 십사 그램이고 얘가 삼 그램이니까 십칠 그램 맞네. 그죠? 그리고 기역은 오 디 있다. 기역, 기역, 기역. 그러면 음. 일 리터에, 그죠? 사 그램이니까 이, 그지? 일 대 삼 대 이니까 음. 얘가 삼분의 삼, 얘가 삼분의 육이라 하면 음. 얘가 삼분의 이 반응하고 얘가 삼분의 육 반응하고 얘가 어때? 삼분의 사 생겨나죠? 그러지? 그럼 삼분의 일이고 얘는 영이고 얘는 어때? 삼분의 사네. 그죠? 오디인가 한번 해보면 삼분의 오분의 얼마예요? 삼분의 오분의 이십삼 더하기 이십팔 더하기 얼마? 이십팔 더하기 삼십이네. 그러면 오분의 삼십이 곱, 삼십이 곱하기 삼인데? 천천히. 그러니까 그 전체 부피가 삼분의 오 리터고 거기 얼마예요? 삼십이, 삼십이 그램이 있는 거잖아. 이십팔 그램 더하기 사 그램. 얘를 기역이라 했고, 그죠? 일 리터에 얼마 있을 때, 이십팔 그램 있을 때를 칠이라 했잖아요. 그러면 이십팔 곱하기 기역은, 그죠? 오분의 삼십이 곱하기 삼 곱하기 칠이네. 그럼 일이고 어때? 사. 일이고 팔. 팔. 기역은 오분의 이십사. 틀렸네. 오디가 아니라 이십사지네. 오분의 이십사지. 그래서 답이 니은.